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가야 2단지 사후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11월 12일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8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1월 7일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5년도 9월 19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은 6개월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은 25년도 10월 15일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거주 의무기간은 없으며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6년도 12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1순위, 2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부산진구 가야동 197-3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31층으로 총 1개동 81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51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76A 타입이 21세대, 84D 타입이 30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76A 타입 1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4,340, 발코니 확장비 2,200, 총 분양가 8억 6,540에 나왔습니다. 84D 타입 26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8억 9,630, 발코니 확장비 2,500, 총 분양가 9억 2,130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5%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